안녕하세요. 제가 또 분갈이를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는데요. 이 아이들이 오늘 왔어요. 어디서 왔냐면은 우리 다육스토리님 그 영상, 판매 영상에서 제가 그 영상을 보면서 요 일월금 요 아이하고 또 레드법사, 양로, 또 백원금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백원금, 요거 두 포트, 이렇게 두 포트 요거 구매를 했고요. 또 이 양로, 여기 이렇게 양로를 제가 구매를 했답니다. 양로금. 이렇게. 그래서 오늘 이 레드법사하고 이 양 일월금 이, 이 아이들 분갈이 좀 해줄 거, 해줄 거예요. 비도 온다고 하니까 이 분갈이 해놨다가 비 좀 맞춰주고 하면 될 것 같아서 얼른 분갈이를 해볼게요. 얘가 까라솔하고 많이 닮았잖아요. 언뜻 보면 이제 까라, 까라솔 같기도 하고. 그래서 얘를 얼른 분갈이 해서 얘, 얘네들은 입장이 자기들끼리 이렇게 부딪히면 이렇게 상처가 나는 애들이잖아요. 그래서 요, 여기 가해 입장들이 조금 그러긴 한데 얘네들은 하엽지면 떨어져 나갈 거고, 분변토를 지렁이 분변토를 섞어야 돼서 섞고요. 얘를 조금 목대를 올리고 싶은데 좀 가늘어요, 목대가. 그래서 힘이 없을 것 같아서 좀 이렇게 깊게 이렇게 심어 볼게요. 얘가 까라솔 이런 애들이 물들면 엄청 예쁘잖아요. 그래서 제가 구매를 했어요. 까라솔은 있는데 얘가 물듦이 더 예쁘잖아요. 그래서 얘를 구매를 했답니다. 분갈이 해주기는 쉬우니까 요런 아이들 이렇게 예쁘게 키워야죠. 일월, 일월금, 일월금이 맞나요? 얘가 일월금 맞네요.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예쁘죠? 화분하고 잘 어울리네요. 이렇게 하나 해주고요. 얘 레드법사, 얘도 물들면 참 예쁘잖아요. 그래서 지금 얼굴이 많이 다 분질을 했네요. 분질을 해갖고 얼굴이 금방 풍성할 것 같은데, 이렇게 레드법사 아직은 물 안 들었어요. 얘도 여기다가 화분하고 딱 어울릴 것 같으네요. 화분이 조금 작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그래도 여기다가 좀 용분이 이거 말고는 좀 큰, 커가지고 얘도 예쁘게 이제 가을에 물들면, 이 아이를 언제부터 키우고 싶었는데 눈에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요번에 그 다육스토리님 그 영상 보는데 이게 딱 나왔길래 제가 얼른 구매를 했어요. 저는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들이 예쁘더라고요. 음, 이렇게 예쁘네요. 푸짐해요. 지금 얼굴 다 분질을 하고 있어갖고 얼굴이 나중엔 더 이만큼 커질 것 같아요. 음, 예뻐라. 얘도 잘 키워볼게요.
얘네들은 뭐 분갈이 하는 거 금방 하니까 이렇게 금방 끝냈어요. 이렇게 예쁘네요. 이렇게 제가 레드법사 이렇게 하나 해줬고요. 양로 얘도 해줄게요. 여기 자구들이 이렇게 좀 나오고 있네요. 하엽은 없어요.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엄마 얼굴이 세 개. 여기다가 이렇게 빙수분에 이렇게 빙수분에 이렇게 앉혀볼게요. 뿌리가 길어서 이렇게 자르고. 날씨가 엄청 후덥지근해요. 지금 날씨가 덥다고 하던 오늘 후덥지근합니다. 영상을 보면은 자꾸 드리게 되고 걱정이죠? 어쩔 수가 없네요. 양로 얘도 참 예쁘잖아요. 전 요런, 요런 얼굴, 요런 색감, 요런 걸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붉은 색깔보다 요런 색이 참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해놨다가 이제 비 오면 비 맞춰주면 되고요. 이제 날이 본격적으로 이제 뜨거워져서 아이들 신경 좀 많이 써야 될 거예요. 저도 아이들 이제 조금씩 이제 신경을 써주려고 오늘도 올라와서 또 하엽을 대충 떼어주고, 하엽을 떼어도 떼어도 계속 있으니까 보이는 대로 지금 계속 떼, 떼주기는 하는데 그래도 많아요, 하엽이. 시간이 많은 사람 같으면 옥상에 올라와서 계속 아이들하고 놀아주면 좋은데 그렇지, 그렇지 못하니까 이렇게 예뻐요. 빙수분 이렇게 양로 괜찮죠? 응? 이렇게 양로금 날짜만 써줄게요. 어, 써놨네. 이렇게 양로금을 이렇게 양로까지 분갈이 다 해줬습니다. 이렇게 양로, 그 다음에 일월금, 일월금, 얘는 레드법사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어요. 이제 비 맞추고 자리 잘 잡아서 예쁘게 키, 키울게요. 얘를, 파랑새 얘를 여기가 아무래도 약해를 입은 것 같아서 제가 얘를 뽑으려고 그랬어요. 뽑으려고 했는데 오늘은 시간이 이제 안 되니까 제가 혼자 얘를 뽑아가지고 여기, 여기를 적심을 하든지 포식기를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얼굴이 약해, 아무래도 약해 입은 것 같아요. 이번에 약, 약 주면서 음, 약이 여기 생장점에 약이 물이 남아 있었나 봐요. 다른 아이들은 괜찮은데 얘만 그래요 지금. 그래서 얘도 여기를 적심을 해주든지 해갖고 이제 자구를 새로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제가 따로 해줄게요. 안녕히 계세요.